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작은 일에 충실함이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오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 각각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, 하나에게는 두 달란트를, 하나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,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귀한 재능과 달란트를 선물로 받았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. 우리의 달란트가 아무리 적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쓸 곳을 가지고 계십니다. 그 한 달란트가 지혜롭게 사용된다면 그 달란트에 부과된 사업이 성취될 것입니다. 우리가 더하기 법에 따라 작은 일에 충실하게 행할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는 곱하기 법에 따라 우리를 위해 역사하실 것입니다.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? 그렇다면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해 충성하십시오. 자신이 받은 달란트와 재능이 적다고 불평하지 않고 맡은 바 임무에 충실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